얘는 A는 쉽게 구해질 거고, 구해지는데 어떻게 구했어 이거를? 집어넣어서 구했잖아. 집어넣어서 쭉 했잖아. 근데 느낌에 모든 x에 대해서 다 항상 성립하는 거 아니야? 그럼 x에 뭘 넣어도 관계없잖아. 일단은 어디에 수능이니까. 왜냐하면 x에 따라 달라진다면 a값 구하라고 하지는 않았을 거니까. 그런 면에서 여기에 x에다가 그냥 집어넣었을 때는데 나는 x에 얼마를 넣을 거냐면 그냥 이분의 파이 대입하고 싶은 마음도 들어. 이분의 파이 넣으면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넣으면 영. 그러니까 이의 영승 일, 일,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에서 a는 일이다. 그래서 일은 f의 파이 빼기 x 더하기 에프엑스다. 이걸 왜 줬겠냐? 이거 구하라는데. 얘를 써먹으라고 구하라는 거야. 그래서 얘는 실제로 보면 이 조건이 사실은 좀 깊이 가면 얘가 이분의 파이 콤마 이분의 일에 대한 점대칭이다 라는 표현이 이거야. 그래서 왜냐하면 이거 이로 나누고 이로 나누면 이게 파이 빼기 x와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x인데 여기가 아 파이인데 파이 빼기 x가 여기 여기가 x 똑같은 간격에 y 값을 더해서 이로 나누니까 이 점은 좌표 중점이 뭔데? 이분의 콤마 이분의, 이분의 파이 콤마 이분의 일이라고. 그러면 얘는 이러한 여기에 너무 신경 쓰, 이 모양에 신경 쓰지 말고 얘는 어디에 대칭이야? 이분의 일, 이분의 파이 콤마 이분의 대칭이다. 그 말에서 여기서는 이렇게 끄면 이렇게 연결하면 요거 나머지 걸 여기 걸 끄집어 넣으면 요 넓이와 같아져서 답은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파이가 답이 나와. 무슨 말인지 다르게 좀 이쁘게 그리면 좀 멋있게 이렇게 됐다 치면 이게 좀 이해하기 좀 편할 것 같은데 영, 파이면 요렇게 연결하면 요 넓이하고 요 넓이가 같아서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b가 답이야. 여기까지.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잘 없잖아. 했으면 좋겠는데.
결국 개형은 그냥 대충 그린 거죠.
어, 대충 지금 모르지. 그냥 막 그린 거지. 저 그림은 난 모르지. 단지 저 그림은 어디에 이분의 파이 콤마 이분의 일의 점대칭이다를 알았을 때는 요래 풀면 곧바로 b가 나오고요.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풀으라는 게 아니라 얘를 이용하라는 거니까 양쪽을 영에서 파이까지 적분하면 돼.
얘는 파이고 얘 적분하는데 얘는 파이 빼기 x를 t로 치환하고, 그러면 파이에서 영까지 에프티의 마이너스 디티고, 얘는 우리 구하고자 하는 영에서 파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고, 근데 여기 있는 마이너스로 바꾼댔으면 똑같아. 두 배에 영에서 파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적분 변수와 무관하니까. 그럼 얘는 얼마? 이분의 파이. 넘기면 이분의 파이.
아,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은 뭐야, 고난도 문제이긴 하지만 이 스타일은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라고. 그러니까 어떤 요런 함수 방정식 줬을 때는 이거 구하라 그러면 그냥 적분해서 치환적분 바꾸면 계속 뭐가 생겨? 똑같은 놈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좀 더 오버해서 이 점이 이분의 파이 콤마 이분의 일에서 <laughs> 점대칭이네. 그 얘기까지를 좀 갔으면 하고.